잘려. 죽겠다. 죽겠다. 아, 죽겠다. 죽겠다. 아하. 아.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이제. 맞지만 하면 돼. 응. 쉽네. 쉽다, 쉽다. 쉬워, 쉬워. 어렵지 않아. 이거는 전혀 이제 뭐 두려운 게 없습니다, 이제. 이 페이지. 옆구리를 공략하면 되는구나. 내가 옆구리. 오씨, 뭐야. 한 페이지. 네. 입니다. 여기서 한 칸을 마련해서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아, 이거 쉽다. 깰 수 있다. 자, 불러 들어오세요. 왜 안 들어옵니까? 뭐하지? 이게? 그렇지. 자, 공격하기 전에 피해주고 빠지고. 오케이. 한 칸 남았습니다. 야, 한테 깨네, 이제. 그렇지.
자, 빠져주고 욕심 부리지 말고 빠져줍니다. 네, 오케이. 부르고 나서 얘가 굴렀을 때 때리면 됩니다. 불로 들어옵니다, 이제. 그렇죠. 이제 끝났어? 야, 너무 쉽네. 아, 허허. 한 번에 깨다니, 와. 아, 저번에 죽은 건 빼고 이제 한 번에 깼습니다, 이렇게. 오, 예. 이게 이제 또 구텐버그가 이제 공격하겠죠.
You have to obey me. Break my warrior out of prison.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나의 전사를 감옥에서 구해내야 해. 뛰어. 어서 벽을 부수고 길을 내어줘.
I'll try and control you as long
내가 널 최대한 조종할 수 있도록 해볼게. 약간 꼬마애가 말하는 것 같은데, 오, 막 상자가 나옵니다. 오, 사신의 증거라는 무기. 오케이. 이제 구텐버그한테 갑니다. 이렇게 나가서. 응? 상호작용. 여기가 열리지 않았던 거기 같은데. 야, 이제 크로 공대로 갑니까 이제? 오, 이거 저 뭐냐, 쉬운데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 그동안 동영상으로 학습을 많이 했더니 쉽게 깹니다 지금. 다른 분들 보니까 이거 벌써 한 4회차 하신 분도 있고, 갑옷이나 무기가 엄청 멋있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보니까 패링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강공격으로만 해서 마지막 보스도 깨는 분이 계시고. 드디어 크레오 공대에 들어왔습니다. 저 로보트 같은 게 있는 게 제가 또 이제 보스일 것 같은데, 참 얘네가 그렇습니다. 예, 보면은 크레오 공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훌륭해요. 저의 스캐너가 나나이트 구조로 만들어진 신선하게 살아 숨쉬는 뇌를 감지했습니다. 구텐버그 주인님이 보자고 하시는군요. 그분과 계실 땐 인내심을 발휘해 주십시오. 오케이, 알았어. 일로 가면 됩니까? 오. 와, 이게 엘리베이터인가? 엄청 크네. 와, 이게 엘리베이터네. 13층? 지하로 내려가는 거야? 아, 지하 13층.
Warning. Unusually high nanite levels detected.
와, 이런 갑옷 좋다.
Security protocols activated.
안전 프로토콜이 활성화됩니다.
Initiating lockdown immediately.
즉시 폐쇄를 시작합니다. 뭐야? 쟤네가 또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공격하겠지요? 쟤네가? <laughs> 보안 폐쇄라고 대체 무슨. 그럼 안녕히. 일단은 작별이군. 아이템 획득. 구텐버그의 keycard를 이렇게 해서 얻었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그리고 공도에 갔다 와서 이 사람하고 이제 대화, 이분이 이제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이 NPC가 로치입니다. 로치. 그래서 대화를 하면은 이제 기록에 있던 요 임무, 아, 여기 아닌데? 아, 요거 흑막 임무가 종결이 됩니다. 대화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플라자 또 이동해 줘야 됩니다. 이 플라자 호텔에 오셔가지고, 얘한테 받았던 미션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안 가본 데를 또 돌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요 다음 편에서는 요 아래쪽에 보이는 데 있죠. 저기 갑옷 막 심하게 두른 병사들 있는 저기를 공략해 보겠습니다. 이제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laughs> 이번 편에 이제 보스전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의료기에서 이제 시작이 되나? 여기 의료기가 하나 있었죠. 아래 내려가면. 저 지하에는 언제쯤 내려갈 수 있는 건지. 이제 무지막지한 놈들을 상대하러 갑니다. 예. 일단 상대해보고 영상 만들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기드온암벽 보스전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